안녕하세요. 아이디어메이트입니다. 오늘 샘플 보드를 만들면서 저희가 이제 작업을 좀 빨리 하기 위해서 디핑기에 넣고 이 PCB를 만들려고 하다가요, 갑자기 납이 확 튀어서 깜짝 놀랐는데요. 여러분도 이런 위험한 상황을 겪지 않도록 미리 좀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. 저희가 이런 분무기에 약품을 넣고 미리 전처리를 하는데요. 이 분무기가 기존에 뭐 다른 게 들어있어서 세척을 했어요. 그랬더니 이제 다 마른 줄 알았더니 여기에 약간 물기가 남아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저희가 약품을 넣고 이쪽에 이제 뿌려줬거든요. 그래서 디핑기에 딱 넣었더니 이제 보시면은 식용유에 물이 들어가면 팍 튀듯이 이 납에 이제 물이 들어가니까 납이 그냥 아주 잘게 팍 튀더라고요. 그래서 어우, 너무 위험해서 여러분도 이런 상황을 겪지 않도록 조심을 하시기 바랍니다. 지금 납 온도가 약 300도 정도 돼서 들어가자마자 아주 그냥 콩 튀듯이 팍팍 튀어서 깜짝 놀랐습니다.
샘플 보드를 만드는 디핑기입니다. 물이 들어가지 않도록 조심하세요. 아이디어메이트였습니다.